오늘은 요한복음 16장 14절에서 20절까지 해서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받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시는 것은 제자들에게 신앙적 손실이며 실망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그리스도는 오셔서 죽지 않는다고 배웠는데 이제 그 예수님은 여기를 떠나고 죽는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근심 속에는 기쁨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근심과 기쁨 사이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 깊은 가르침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근심이 오히려 기쁨이라는 말은 근심 속에 축복이 있어서 기도로 열나는 것입니다. 근심이라는 말은 감정적 현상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는 성장의 촉진제, 기폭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의지와 용기가 솟을 때 무엇이라도 하고 싶습니다. 감정이 일어나면 노래를 하고 춤을 추고 싶습니다. 지적인 깨달음이 오면 기뻐합니다. 이와 같은 지정의는 전부 다 에너지고 그 속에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고민을 많이 하고 나면 체중이 현저하게 빠지고 힘이 없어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그 말은 지정의는 전부 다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2장 25절에서 30절에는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너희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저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저를 긍휼히 여기셨고 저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사역자로서 로마 감옥까지 먼 길을 방문했습니다. 이렇게 먼 길을 온 에바브로디도 목사님이 이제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물론 바울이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금세 고쳐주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죽을 지경까지 그냥 뒀다라는 말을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교회가 함께 일어나서 기도하니 그 사람을 살리셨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근심 중에 근심이 기쁨이 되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성도는 슬픔이라는 고통을 기쁨의 기회로 삼은 것입니다. 고통은 축복의 기폭제가 되어 모두가 기도로 일어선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3장 8절에서 9절 말씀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너희 조상이라고 생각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되게 하시리라 라고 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는 것은 돌들이라고 생명이 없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돌들에게도 그 속에 에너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속에 원자, 전자, 중성자들이 거기 있어서 이 원소리 우리가 보이지 않는 미립자로서 큰 에너지가 그 속에 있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지정이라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지금 주님은 사람도 에너지라는 면에서는 차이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너지란 무엇입니까? 우주를 움직이는 기본적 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힘이 움직이고 자라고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이 에너지는 변화할 수도 있어도 없어지지는 혹은 만들어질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물질이라는 특별한 힘도 있지만은 그 위에 다른 힘이 있는데 그것이 지정의라는 에너지입니다. 원래는 사람이 이 지정의라는 에너지로 동물과 식물을 주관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없어진 것은 아니지만은 약해졌고 노아가 방주에 그 많은 짐승들을 들어놓을 때 그들은 움직이는 힘이 있기 때문에 모든 짐승들을 그 뱃속에 잡아넣을 수 있었고 하느님 또 그것을 도와주셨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형상은 외적인 것뿐 아니라 내적으로 다스리는 능력을 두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을 정복하라 하시고 혹은 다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을 정복하라는 말은 땅의 모든 것을 완전히 복종하게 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다스리라면 이 시키면 시킨 대로 움직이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더 깊은 것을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그렇게 되기 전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창세기 1장 22절 말씀에 특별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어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 복을 준다는 말이 바락이라는 뜻은 먼저 무릎을 꿇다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 먼저 무릎을 꿇게 되면 이 세상 모든 지상의 생물들이 아담 이브에게 복종하고 무릎 꿇게 된다는 것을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람은 흙으로 된 에너지 외에도 지정의의 에너지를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런 능력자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이 놀라운 에너지를 죄로 인하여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능력을 언제 회복하는 것입니까? 자, 여기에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한번 보면은 참 그게 재미있고 놀라운 의미가 있습니다. 저희가 모였을 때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 모인 제자들은 아직도 인간성 회복이라는 것은 상상도 못하고 나라 회복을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나라 회복이 급한 것이 아니라 인간성 회복이 먼저 급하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하고 오시고, 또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충분한 힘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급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이 약하여 슬플 때 기뻐하지 못하고, 외로울 때 위로받지 못하고, 무지할 때 깨닫지 못하고, 선을 행하고 싶어도 의지가 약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급한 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엎드리는 힘이 기폭제가 되어 우리의 근심과 슬픔과 고난이 변화하고 기쁨이 된다는 것을 성경은 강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장 10절과 11절에 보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기 괴롭고 근심이 여기 찾아왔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자, 근심이 찾아오니까 한나는 기도하고 통곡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11절 서원하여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생각하시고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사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여호와께 엎드린 한나의 모습에서 이 여종의 슬픔을 돌아보시고 아들을 주시면은 나뿐 아니라 내 자식까지도 나실인이 되어 평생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자식이 되게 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할 때에 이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이는 힘이 되었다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 기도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내 평생 주님께 엎드려 살겠고 내게 자식을 주면 자식도 엎드려 살겠다고 하니 과연 그런 자식을 주신 것입니다. 아들 사무엘이 자기의 직책을 마지막으로 사울 왕에게 후임으로 넘길 때 사무엘상 12절에서 말씀 보면 12장의 말씀에 보면은 <clears throat> 나는 너희를 위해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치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도로 너희를 가르칠 것인즉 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유는 어머니의 한나의 서원 기도의 내용이 기도하는 자식을 달라 한 것이지만은 하나님의 기도하는 자기 백성과 함께 이 땅을 주관하시고자 하는 뜻이 또한 강하였기 때문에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슬플 때 그 슬픔이 한나에게 기도의 기폭제가 되어 기도의 응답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슬픔을 위로하고 힘을 주는 답이 되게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슬픔이라는 에너지를 함부로 버리면 아니 됩니다. 슬플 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기회라는 것을 명심하라는 것입니다. 축복이라는 단지 무엇을 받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께 먼저 엎드리는 것이 축복임을 깨닫게 하는 것이 근심 걱정이 우리에게 오는 근본적인 이유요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7장 4절 말씀에 보면 지혜자의 마음은 초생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연락하는 집에 있느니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초상집에는 가면 돈을 주고 초상집에서 울어줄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왜 억지로 슬픔을 표현하는 사람들을 보러 가라 하는 것입니까? 슬픔은 직접 간접적으로 강한 에너지를 뺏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도 같은 슬픔을 당하는 자라는 것을 알고 엎드리게 한다는 것이 그 기본 의미입니다. 이것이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즉 돈을 주고서라도 슬퍼하는 사람들에 가서 엎드리는 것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를 받고 여러분도 근심과 슬픔과 걱정이 기쁨이 되는 큰 축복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